래오야 안녕. 안녕, 오랜만이에요. <laughs> 먹어봐, 맛있어. 오늘 래오 253일이야? 254일 아니야? 3일이야?
3일일까? 4일인가?
4일일걸? 맛있지? 아, 입 벌렸어. <laughs> 귀여워. 입 벌렸어? <gasps> 입 그렇게 크게 벌렸어?
24일.
24일, 오늘 254일 되는 날. <gasps> 아이고, 맛있다. 엄마가 만든 소고기. 어, 싫어? 어? 어떡하지? 아, 먹기 싫지? 어떡하지? <laughs> 벌써부터 어떡하지? 오늘 흑임자를 넣었는데. 아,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이쁜 아들. 응? 오늘은 소고기, 당근, 양파, 버섯, 흑임자. 오. <gasps> 우리 래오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엄마 손잡고 먹고 싶었어? 우리 래오가 그새 또 잘생겨졌어요. 응? 아? 아, 싫어. 어? <laughs> 너 어제 맘마 엄청 잘 먹었는데, 래오야. <laughs> 카메라만 켜면 안 먹네. 아. 엄마표 맘마. 맘마 맘마. 이거 줄까? 짠, 우리 래오 숟가락 줄까요? 노란 숟가락 가지고 놀래요? 가지고 놀까요? 노란 숟가락 가지고 놀 거야. 아이, 어? 옳지. 아이고, 마 잘 먹네.
안녕하세요. 우리 래오 요즘에 잠 잘 자요. 한 5번밖에 안 깨요. 굉장히 잘 자고 있어요. 5번밖에 안 깨는 거면 매우 매우 훌륭해요. 우리 래오 훌륭해요. 맛있게 먹어야지, 래오야. 오늘은 수요일인데 아빠가 연차를 썼어요. 어제 술을 왕창 먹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laughs> 음주운전이 걸릴 것 같아서 연차를 썼대요. 오, 에이 좋아. 아빠 있어서 더 좋지? 오, 오, 맛있어? <laughs> 쪽쪽? 아이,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오, 오. 무슨 말 하려고? 우와, 입도 진짜 크게 벌리고 대단한걸? <laughs> 귀여워. 자. 아니야, 조금 더. 아. 아. 우와, 우리 래오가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대단한걸요? 어? 뭐 보고 있어?
어? 하늘에 뭐가 날아다니나?
뭐 봐? 뭐 본 거야? 뭐 본 거 아니었어? 짠! 옳지! 아이고, 맛있다. 응? 네, 무슨 말 할 거야? 오, 오. <laughs> 표정이 되게 다채로워졌어. 응? 뭐 보는 거야, 래오야? 아, 얼굴 묻었다.
<laughs> 맛을 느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쫙, 쫙, 쫙. 응. <laughs> 아. 레오 여기 떡뻥이 떨어져 있네. 아. 마, 아니야, 안 먹어? 떡뻥 안 먹는데.
떡 싫어. 안 먹어?
아. 우리 레오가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대단한걸요? 아! 아빠가 엄마를 물었어. 아, 뭐야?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치워. 응. 응, 치워, 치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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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채기 했어? 이게 무슨 표정이야? 아, 진짜로? 표정이 별로 썩 좋은 표정은 아니야. 뭐가 불편한 표정이야? 아, 싫대. 너 진짜 조금 먹었어? 그래도 한 40 먹었네. 뭐가 불만이야 지금? 뭐가 굉장히 불만스러운 표정이야. 굉장히 남이지만. 자, 엄마가 두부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엄마 왜 그렇게 보고 있어? 붕, 웅. 뜨거운 물에다가 해서. 응? 엄마 왜 그렇게 보고 있어, 레오야?
두부 온다, 두부. 대박. 두부다, 두부. 단백질 덩어리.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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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일단 연두부처럼 엄마가 물이랑 이렇게 줄게. 아?
잠깐 누워줄게.
응. 자. 씹어 먹어야 돼. 자. 두부가 좋은 우리 래오. 아빠 누워서 쉰대. 아빠 힘들대. 그러니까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자. <laughs> 맛있어? 아이 귀여워. 맛있어? 이렇게 두부를 좋아해 우리 아들이. 응? 응. 이것도 맛이 없진 않잖아. 맛있잖아. 고소하니, 그지? 두부를 따뜻한 물에 으깨가지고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물과 두부를 한 번에. 맘마도 한 입. 옳지. 두부도 한 입. 옳지. 또 줄까? 옳지. 우리 래오 잘 먹죠? 이전보다 훨씬 잘 먹어요.
<gasps> 우와, 진짜 잘 먹네, 우리 레오. 우와, 대단한데? <laughs> 우리 레오는 아직 이가 안 났어요. 나겠죠? 이가 늦게 나온 게 좋다고 하지만 너무 늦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소아과를 가게 되면 한번 물어볼까나? 괜찮은 거겠지? 옳지. 옳지. 우리 레오 진짜 잘 먹는다. 우리 귀요미 아들 왜 이렇게 잘 먹어? 옳지. 우와, 대단한걸? 우리 레오 대단한걸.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우와. 우리 레오 최고다. 옳지, 잘 먹네. 귀염둥이. 와, 맘마도 잘 먹고, 두부도 잘 먹고, 물도 잘 먹고. <laughs> 우와, 우와, 우와. 대단한 유래오. 신비의 유래오. 레오, 레오, 우리 레오. 잘 꼭꼭 씹어 웃게. 입에서 웃게. 옳지, 옳지, 옳지. 웃겠어? 잘 웃겠어? 어이구, 잘했어. 먹었어? 우와, 우리 레오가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대단한걸요? 자. 우와, 진짜 잘 먹네, 우리 레오. 응? 뭐 이렇게 떨어져 있었네? 엄마가 아까 물을 보여주다가 흘렸나 보다. 옳지. 우리 레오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대단한걸요?
맘마 한 입 먹고요. 우와, 우리 래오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두부 한 입. <laughs> 귀여워라. 오, 무슨 일이야? 빨리 달라는 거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급해, 급해, 급해. 급해, 급해? 빨리 줘? 엄마 일부러 천천히 주는 건데? 이 맛만? 아, 어야, 어야, 어야. 우리 래오 이렇게 잘 먹는다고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장난 아니에요. 우와. 국물만? 물. 아, 이거 싫어? 응. 이거 더 줘? 에이, 많이 먹었어, 래오야. 짠! 우리 레오한테 래오를 조금 진정시킬. 자, 중간에 떡볶 하나 주고요. 자, 옳지. 이렇게 살랑살랑 달래기를 합니다. 자, 아. 옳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요즘에 그게 떡볶이를 많이 먹지도 않고 빨리 먹지도 않고 천천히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주면 밥 먹이기가 수월해진답니다. 그렇다고 우리 래오가 떡볶이만 찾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주고 있어요. 맛있어?
맛있는데. 자, <gasps> 옳지. 그리고 아! 이렇게 하면 중간에 이렇게 먹어요. <gasps> 옳지. 자, 한 입 먹자. 엄마도 한 입 먹자. <gasps> 옳지. 자. <gasps> 옳지. 우리 래오 진짜 잘 먹네. 대단하다. 우와. 멋져, 멋져. 멋있어, 멋있어, 우리 래오. 두부도 한 입 먹을까? 두부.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래오. 맛있어요? <laughs> 요즘 왜 이렇게 아껴 먹는 건지. 아껴 먹을 리는 없는데. 자, 두부 한 입 먹고. 두부는 거의 물만 먹었어, 래오야. 많이 먹었다. 자, 옳지. 어디 갔어? 어? 그렇지. <gasps> 옳지. 입도 잘 벌리고. <gasps> 옳지. 이 중간에 이렇게 떡볶이를 하나 주면 또 잘 먹는다니까요. 신기해요.
옳지. 우와, 우리 래오 대박 대박. 엄청 잘 먹어. 두부도 잘 먹고 대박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래오야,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언제 이렇게 잘 먹게 됐어? 우와, 훌륭한데? 옳지. 이거 더 줄까요? 두부 더 줄까요? 아이고, 두부 먹고 싶었어요? 아이, 그만 먹을 거예요? 아예 싫어요. 안 먹을 거예요? 그럼 두부 한 입 줄까요? 두부? 아유, 두부는 먹을 거야. 두부는 먹을 거야? 두부 조금만 더 먹고 그만 먹을까? 어이, 아니야. 자, 아. 입은 벌리는데? 우와, 우리 래오 진짜 잘 먹었다. 다 먹었어. 왜 입은 벌리는 거야? 안 주려고 그랬는데. 자, 물. 두부물. 물. 그만 먹을 거야? 알았어, 그만 먹자. 그러면 이제 인사할까? 안녕. 또 만나요. 빠빠이. 라고 하려고 했는데 한 번 더 먹어볼까? 아, 트름이었구나. 아, 오줌 쌌어? <laughs> 너무 누가 봐도 오줌 싼 건 티나게 쌌어. 어, 래오야. 아? 아유, 아이 파괴왕아. 아, 아이치, 또 먹는다고? 트름 때문에 안 먹은 거였구나. 어, 안녕.